이것도 처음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 변형물이 있었는데 이번에 변형물 나오고 제가 처음 해보네요. 이번 시즌에선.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 매 턴마다 강화되는 돼지 저금통을 2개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저금통을 열면 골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토림으로 갈까요? 토림이 상향돼서 65골드 소모해야 7단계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제 60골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뭐 드셨나요? 아직 오늘 한 끼도 못 먹긴 했어요. 배고파.
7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쉣. 쉽지 않은데? 자르지라나 쌀게라스나 비전고수 떴어야 했는데 모이라는 메탈에도 없으면 쓸모없는데 야수 없는 배에서. 그래도 모이라 할까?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강폴로기가 돌아왔다! 그래서 667 하셨군요. 아니 억까였어. 그리고 1등 한 판 튕겨서 기록 안 됐어.
밖은 좀 어떤가요?
강펄럭이 나온 게 안 좋은데. 초반 이기는 게 더 중요해서. 전후를 한참 늦게 얻겠네 이러. 나이. 명령이랑 변형물 시너지 좋네요. 맞아요. 원래 토림 안 하는데 그래서 고른 것도 있어.
패배해도
둘은 짝이 되지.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나올지 볼까?
아, 석유 살걸. 저금통 깨고 하면 됐었네. 석유는 영구 1골드니까.
최선을 다해볼게요.
녹바이 까비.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아, 선방 때려야 하는데. 아, 졌다. 왜 이렇게 세냐. 아, 풋사가 썼구나. 많이 꼬였는데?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성장관리는 올가미로 가져오면 해결이 되나? 확률이 너무 낮은데? 그냥 업을 땡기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업 땡기고 다음 턴에 하자. 아따 다들 세구만. 저금통 썼네 벌써? 진도가 빨라요. 나이. 켈투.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켈투 크라가 가져갔어. 저금통 다 씁시다. 노미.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다음 턴에 켈투 만나고 극락 가자잉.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눈사태 못 쓰는디? 짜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켈투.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구엔 전후 빼고 다 악마였는데
둘은 짝이 되지.
하필 이걸 가져오냐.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지지.
전투를 빌게요.
잘 때려봐라. 할 수 있다 야. 7턴이라 무조건 하는구나. 개꿀이네. 게임 템포가 너무 빨라서 지금 8턴인 줄. 켈투?
춤추리라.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오케이, 오히려 좋아. 진 거 너무 좋고요.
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진정한 마법이란 걸 보여드리죠. 우리 자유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What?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스탯 너무 늘어버렸는데? 안 죽는다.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고요.
죽는다. 회수권 좋은데요? 회수권 쓰자. 이제 베라노스 졸업하겠습니다. 다 풀렸다. 겔투까지 너무 좋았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주문 강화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냥 써야겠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laughs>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석유 나이스. 야, 이거 빼고 다 먹냐? 석유 하나 더 빨아둘까? 악만 돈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조금 쫄리니까 독서 한번 쓰자. 언데드긴 해도 교환비가 하나 나오니까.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요렇게. 반갑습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보고 계신다. 다행이네요. 야, 이거 독서 준비하기 잘했는데? 상대 언데드라 껐는데 언데드가 아니었어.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돼. 속을 뻔했잖아. 실력 낼걸. 내 파밍.
소질이 있으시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예, 비술사 나도 그냥 안 살게요. 부적 같은 거지. 맞네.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근데 있어서 이긴 거야. 눈사태 아낄까? 악마가 왜 안 나오냐? 나왔다. 아니 이게 추천일을 써야 하는데 악마가 한 번도 안 나와서 못 쓰고 있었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나가가 겹쳐 있어서 좀. 나이스.
미래는 지금이다.
겁나게 쓰고 싶다. 기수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날먹 대비로. 이렇게 하자. 그렇지, 아직 그렇게 날먹이 많진 않다? 맞아요. 페어 풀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페어가 두 개라 내 거에 있으면 이게 만약 우르즈를 쓴다고 치면은 우르즈 말고 다른 악마들이 나오거든요. 좀 우르즈를 노려볼 겸 겸사겸사 성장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확보했군요.
우르즈를든 어둠 충포이든 이게 페어니까.
아주 좋습니다.
아, 실수했네. 이건 비술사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 본 다음에 했었어야 했는데.
어?
오! 망군까지 본 다음에 풍요지팡이를 발랐어야 했는데 살짝 실수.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미래는 지금이다.
얘 좀 쫄리니까 우르즐 먹방으로 바꿔주고, 우르즐을 먹으면은 이 스사라가 확정 발동되거든요. 얘가 처음 죽은 하수인 판정이라 그래서 이 콤보가 되게 좋습니다. 아, 언데드 칠성을 복사까지 하자고? 괜찮은데? 한생 걸고 복사하면 되겠다.
미래는 지금이다.
환생 찾아보면 좋을 듯?
미래는 지금이다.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일어날 준비 끝났다.
있을게요.
우르질 복사 들어가자. 너는 왜 황금 모이라가 있어? 전우를 얻고 황금 손길 썼나봐요. 지리네. 근데 죽어. 그렇지 그렇지.
일어날 준비 끝났다.
도둑질 했으면 죽어야겠지. 잘 가거라. 착하게 살아야 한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맞다. 동굴꾼 집어놨어야 했는데. 죄송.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사실 안 집어도 이기긴 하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낭만이가 있으니까. 스탯은 이미 어나더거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그럼 그건 한번 노려보자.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도발 있는 게 낫지 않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제 확정이라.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우와, 날먹이다. 평소 악마라면 벌벌 떨어야 하지만 예, 회수꾼이 있죠. 뿅뿅. 든든허이. 또 튀어나라? 맞아, 33도 면역이라 이게 개사기야. 스사라랑 회수꾼 콤보가.
소질이 있으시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도굴꾼 찾아야 하는데?
어?
찾았다. 그러니까 보고 싶으시다는 게 여기다 환생을 걸고
반짝이.
복사를 해서 처음 걸로 우르즈를 먹고 그 다음 걸로 스사라를 복사해라.
좋아해.
이걸 보고 싶으시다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자유다.
스사라가 하나 더 필요한가? 없어도 되잖아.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스사라를 버리고 아제라이트 강화로 폭파 대비 한번 하죠. 폭파 쓸 수도 있어서. 이대로 가자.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르즈를 먹고 스사라를 복사. 야, 이거 개사기 콤보인데? 어? What? 야, 더 보여줄 거 있는데? 회수꾼이 안 죽잖아. 젠장. VN한테 보여줘야겠다 이거.
소질이 있으시군요.
최선 다해볼게요.
어두 일어난다.
혹시 모르니까 악마들도 좀 더 키워놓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우르줄 하나 더 필요 없어?
미래는 지금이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과연 상대 필드는 어떨지 두근두근한데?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와, 턴끝 멀러? 현존하는 최강덱. 귀엽다, 그죠? 이게 전부 다 키우는 건 쓸모없거든. 한 녀석만 키우면 되는데. 한 얘만 키우고 복사하면 되는데 왜 전체 키움? 진짜 모름. 우승? 이거 진짜 대처법이 없다. 개사기 콩보다 지리는데요? 좋았습니다.